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 과의 회화톡톡 정리 쏙쏙 시간입니다. 오늘 수업의 학습 목표입니다. 중국어로 물건 구매 표현을 말할 수 있다. 중국어로 색깔 관련 어휘를 말할 수 있다. 이 두 가지 수업의 학습 목표를 기억하고 오늘도 힘차게 시작해 볼까요? 那我们开始吧. 오늘의 단어의 음성부터 듣고 오실게요.
要、买、件、旗袍、颜色、红色。
자, 잘 듣고 오셨나요? 첫 번째 단어입니다. 要, 要. 要는 원하다 혹은 무엇인가를 하고 싶다, 필요하다 라는 뜻인데요. 예문을 통해 살펴볼게요. 나는 물을 마시고 싶어. 我要喝水. 그녀는 옷을 사고 싶어 해. 她要买衣服. 네, 이처럼 동사 앞에 위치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음 단어는 买, 사다입니다. 예문을 통해 한번 살펴볼까요? 你要买什么? 너는 무엇을 사고 싶니? 我要买水果. 나는 과일을 사고 싶어. 여러분의 요즘 wishlist는 무엇인가요? 我要买 플러스 명사로 한번 말해볼까요? 我要买. 다음 단어는 件, 件. 옷을 세는 양사, 벌이라는 뜻인데요. 옷을 셀 때는 一件, 두 벌이면 两件, 이렇게 件을 써요. 네, 다음 두 예문을 통해서 件의 쓰임을 살펴볼게요. 这件衬衫多少钱? 네, 이 셔츠 한 벌은 얼마예요? 라는 뜻이 되겠고요. 我要买一件旗袍. 나는 치파오 한 벌을 사고 싶어. 네, 옷을 셀 때는 件이라는 양사를 쓴다는 것을 꼭 한번 기억해 주세요. 다음 단어는 중국 여성 전통 의상이죠. 치파오입니다. 치파오를 중국어로 읽어볼까요? 치파오. 한 번 더요. 치파오.
다음 단어는 颜色, 색깔이라는 뜻입니다. 예문을 통해서 살펴볼게요. 你喜欢什么颜色? 너는 어떤 색깔을 좋아하니? 这件衣服的颜色真好看. 이 옷의 색깔은 정말 예쁘다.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색깔은 무슨 색인가요? 你喜欢什么颜色? 다음 단어는 빨간색입니다. 읽어볼까요? 红色,红色. 다음은 회화톡톡 시간입니다. 이제 짧은 대화를 보면서 실제 쇼핑 상황에서 어떻게 말하는지 배워볼게요. 먼저 음성으로 듣고 오실게요.
你要买什么？我要买一件旗袍。要什么颜色？我要红色。
자, 잘 듣고 오셨나요? 대화의 뜻을 함께 살펴볼게요. 판매원이 먼저 묻습니다. 你要买什么? 네, 무슨 뜻이죠? 무엇을 사려고 하시나요? 라는 문장입니다. 나영이가 대답합니다. 我要买一件旗袍。 네, 要买 하게 되면 무엇을 사려고 해요. 一件旗袍는 치파오 한 벌이 되겠네요. 자, 다음으로 판매원이 묻습니다. 要什么颜色? 네, 어떤 색을 원하세요? 라는 질문이었고요. 나영이가 대답합니다. 我要红色. 저는 빨간색을 원해요. 라는 대화가 되겠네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문법 하나를 보고 가실 텐데요. 바로 수사 플러스 양사 플러스 명사 구조입니다. 대표적인 예시로요. 一件旗袍, 치파오 한 벌이 있죠. 네, 이처럼 숫자 그리고 양사, 명사의 구조로 나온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여기서 숫자 이는 원래는 일성이지만 사성 앞에서는 이성으로 발음된다는 것까지 꼭 기억해 주세요. 다음은 색깔 관련 어휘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볼게요.
蓝色、白色、黑色、绿色、黄色。
다음은 정리 쏙쏙 시간입니다. 첫 번째 문제인데요. 중국의 전통 의상을 시대순으로 배열해 봅시다.
자, 첫 번째 의상부터 살펴볼까요? 중국의 마지막 왕조인 청나라를 세운 만주족의 전통 의상 치좡이 되겠고요. 두 번째 전통 의상은 당나라의 옷이죠. 당좡입니다. 세 번째 전통 의상은 여러분들이 아주 익숙한데요.
旗袍。
천구백십일 년 신해혁명 이후에 서양의 영향을 받으면서 치좡의 소매와 치마 길이가 짧아지고 허리선이 강조되어서 실용성이 높아진 의상입니다. 자, 그래서 순서는 이 번, 일 번, 삼 번 순이 되겠네요. 자, 다음은 두 번째 질문입니다. 다음 설명을 읽고 맞으면 O, 틀리면 X로 표기해 봅시다. 첫 번째, 탕장은 국민당의 법정 제복으로 지정되었다.
뭐지?
네, 정답은 X입니다. 탕장은 당나라의 옷이죠. 국민당의 법정 제복으로 지정된 것은 맞습니다. 쫑샨푸였어요. 이 번, 중국에서 초록색 모자는 연인이 한눈 파는 것을 의미하여 기피한다.
뭐지?
정답은 오. 맞는 설명이죠. 초록 모자를 쓰다 라는 뜻의 戴绿帽子는 연인이 한눈 팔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서 중국에서는 초록색 모자를 잘 쓰지 않습니다. 다음 설명입니다. 전족은 송나라 시대에 발이 작은 여성상이 부각되면서 생긴 문화이다.
뭐지?
정답은 오. 맞는 설명이 되겠네요. 세 번째 질문입니다. 한국과 중국, 일본의 대표적인 전통 의상에 대해 조사해 봅시다. 우리나라의 한복은 곡선을 강조하는 미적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주머니가 없다라는 것이 특징인데요. 마찬가지로 중국과 일본의 전통 의상에 대해 여러분들이 다음과 같이 한번 정리해 보세요. 자, 그렇다면 십일 과 오늘 수업도 이렇게 마무리해 볼까요? 大家辛苦了，再见。